저기 질투가 날 만큼 시도 때도 없이 민망하게 사랑하는 두 남녀. 그런데 돈못고까지 아니 돈을 주면서 헤어지자고 하는데. 과연 이두 사람에게 어떤 일이 일어난 걸까요? 영화 포커스 시작하겠습니다. 한 눈에 딱 봐도 고급 레스토랑에서 홀로 식사를 하고 있는 오늘의 주인공 니키. 그때 찝착거리는 남자 때문에 곤란한 상황에 빠진 오늘의 또다른 매력적인 주인공 제스. 그녀는 니키에게 다가가 다짜고짜 통성명을 나누고 두 사람은 이렇게 인연이 되면서 밤 늦게까지 좋은 시간을 가지게 됩니다. 그리고 자연스럽게 좋은 시간을 보내려는 찰나 갑자기 제스의 남편이 들어와 총으로 니키를 협박하는데. 하지만 니키는 오히려 그에게 총을 쏴보라고 합니다. Just give us the money. 사실 니키는 베테랑 사기꾼이었고 그는 초차 사기꾼인 체스와 그 일행의 행동을 모두 다 알고 있었습니다. All, you 거기다 니키는 그 일행들에게 역으로 사기 방법까지 알려주죠. Never It was a great lift. p e s e he was so shit how she could have taken his appendix. 그렇게 제스는 베테랑 사기꾼을 만나 허탕을 치고 돌아가는데 그녀 앞에 다시 나타난 니키. Well, if y o u play this game, you might want to grow a pair. 내심 마음에 걸린 니키는 제스와 많은 대화를 나누는데 That's the world you're in. Dabblers get killed. No. Why not? I'm headed out of town. a g h t we're gonna make this quick. Cause it's really cold. This is a game of focus. 끝대 니키는 제스에게 베테랑의 실력을 보여주며 한수 가르쳐 줍니다. 얼마 뒤 니키는 큰 사기를 치기 위해 뉴올리언스로 이동을 했고 그리고 그의 앞에 나타난 제스 그녀는 니키에게 니키의 프로젝트 팀에 끼어달라고 합니다. 그리고 니키는 체스를 바로 실전 테스트를 해보는데. 체스는 그녀의 실력을 니키에게 유감없이 보여줬고, 니키는 그런 그녀를 팀에 합류시킵니다. No. 니키는 체스를 데리고 다니며 부족했던 모든 것들을 가르치고. every bar, restaurant, hotel, e v e r y w 30 strong. Everybody gets a percentage. We c o v 그리고 각 분야의 프로들만 있는 니키의 팀에게도 소개시켜 줍니다. 니키의 팀은 각 부서가 있을 정도로 조직적으로 잘 짜여 져 있었습니다. Oh my god. That is incredible. Sell everything. Take no chances. 그러다가 제스는 그 방면에서 베테랑인 니키에게 자신도 모르게 빠져들고 있었습니다. 그날 밤 홀로 호텔 방에 있는 제스에게 니키가 찾아와서 서로의 마음을 정열적으로 하기 하죠. 다음날 프로젝트를 수행하기 위해 한식당에서 대기하고 있는 제스와 동료 파우드,

오랜만에 really. no okay. yes, okay. to to 크게 한탕한 후 미시축구 경기장에 데이트하러 간 니키와 제스 하지만제스는 미시 축구에 미쳐도 몰랐고, 니키는 그녀의 재미를 위해 내기를 하자고 제안합니다. <목소리> 두 사람은 재미있게 돈을 걸며 내기를 하면서 좋은 시간을 보내고 있는데. How many guys are going to look a 이때 갑자기 끼어든 한 중년의 남성. 그 중년의 남성은 두 사람의 내기가 재밌었는지 자기도 끼워달라고 하는데. 이때부터 재미로 시작했던 내기가 점점 도박처럼 커져갔습니다. 하지만 니키는 번번이 지기만 하고. 결국 박친 니키는 결국 니키는 팀에게 나눠줄 120만 달러도 모조리 날려버리게 됩니다. <웃음> <웃음> It's good odds for you. 2 승부욕이 심한 니키는 200만 달러를 걸고 자기에게 불리한 내기까지 하게 되는데, 긴장한 제스는 번호를 고르는데, 그때 어디선가 많이 본 사람이 눈에 들어옵니다. 내기에서 이긴 니키는 한 순간에 120만 달러가 200만 달러로 부풀어 났습니다. <목소리> 사실 이 모든 게 니키의 설계였고 리유안이라는 중년 남성은 유명한 도박꾼인데 그가 무의식적으로 숫자 55번을 고르겠다고 니키는 체스에게 설명해 줍니다. 믿을 수 없는 상황에 기분 좋은 제스는 니키에게 키스를 하고 그 키스에 니키는 제스에게 돈을 주면서 헤어지자며 그대로 떠나버립니다. 제스는 이유도 모른 채 니키와 헤어지죠. 그렇게 3년이라는 시간이 흐른 뒤 They spend half of that. McEwen is the only team standing in my way. That is why I wanted you. I have something none of them have a fuel burn algorithm. Yes, the EXR. Offering to sell the EXR to McEwen. What I will give him is a fake. Doesn't really do anything, just gives false readings to their instruments. McEwen, a EXR make lose Proceed as planned. Starting at the party tonight. 계획을 실행하기 위해 그날 밤 니키는 파티 장소인 클럽으로 가고 Wonder is Spanish for right there, the commander 니키는 일부러 술 취한 척하여 가리아와 사이 안 좋은 척을 상대팀에게 보여줍니다 열심히 연기를 하고 있는 그때 3년 전에 본인이 차버린 체스를 보게 됩니다 제스는 가그 일의손 떼고 백만장자인 가리가를 만나고 있었고, 그녀는 지금 행복하다며 니키에게 자신을 모른척해달라고 부탁하죠. Take care of yourself, okay? you too, be well. 그리고 계획을 실행하려고 클럽에 들어온 니키는. Hey! 쿨하게 대본에 없던 가리가의 턱주가리를 날려버리죠. 어찌됐든 니키의 계획은 성공했고 맥규언과의 만남을 약속했습니다. 다음날 맥규언을 만나 가짜 EXR을 판매하려는 니키. 중요한 거래를하고 있지만 니키의 눈에는 체스가 계속 눈에 들어옵니다. Well, looks I can have in 48 hours. 그리고 니키는 맥퀸에게 가짜 EXR을 보여주게 되고 계획은 성공적으로 진행됩니다. 한편 제스에게 미련이 남은 니키는 제스를 따로 만나 자신에게 돌아오라고 달콤한 말을 속삭이는데 제스는 니키의 달콤한 말에 어림도 없었습니다. 그런 니키는 포기하지 않고 체스의 마음을 돌리기 위해 동료 파드를 부르게 되고 헤이 hey there Farhat? Hi, how are you? Listen, you got Nicky all h u t s I do? Yeah. Good. I've never seen him like this. You know, he's barely worked since New Orleans. 그리고 파드를 통해 그녀가 그토록 가지고 싶었던 목걸이까지 선물하죠. I kept it for you all this time. <목소리> 하지만 체스는 3년 전에 받은 상처가 깊었는지 니키를 또한번 거절하는데 그날 밤 니키는 꿀꿀한 기분으로 집으로 돌아오는데. 놀랍게도 제스가 그의 문 앞에서 기다리고 있었고 제스가 마음을 돌리면서 결국 두 사람은 다시 사랑에 빠지게 됩니다. It's real. 다음 날 리키는 맥퀸에게 약속대로 가짜 EXR을 넘기고. <목소리> 그런데 니키는 리퀴어 팀만 아닌 모든 팀에게 EXR을 넘겼습니다 그리고 300만 달러 가 아닌 2700만 달러를 챙기게 되죠. Yes, 그렇게 니키와 제스는 같이 달아나지만 얼마 못가두 사람은 잡히게 됩니다. 도망가던 니키와 제스를 잡은 건 다름 아닌 가리가. 가리가는 니키가 가짜 EXR을 맥큐엔 팀에게 전달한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 니키는 서버에서 진짜 EXR을 훔쳐 전달한 것이었습니다. In this bags, there is MINUTES which means you sold it to everyone! How did you get the information? This generates a new password every 15 minutes and it never leaves my sight. Tell me! Leave her the fuck alone! I'll tell you! All I needed was for her to enter your room. The necklace had a wireless key logger in it. A friendly face, set her off balance, helps diffuse aggression. 니키는 가레가에게 어떻게 EXR을 빼냈는지 설명하면서 그 일에 제스를 이용했고 관련 없는 그녀를 풀어달라고 하는데 <laughs> 그런데 알고 보니 체스도 가리가의 시계를 훔치려고 그에게 일부러 접근했고 니키의 질투를 유발하려고 가리가의 여자친구인 척했죠. <laughs> 계속 거짓말만 하는 니키에게 갑자기 가리가의 부하가 니키에게 총을 쏘고. 가리가는 그대로 그 자리에서 도망칩니다. 그리고 가리가가 떠난 뒤 총을 쏜 부하가 니키에게 다가와서 oh, 같은 편이라며 니키를 치료하는데. <목소리> 사실 총을 쏜 사람은 니키의 양아버지였고, 3년 동안 가리가 옆에 있으면서 진짜 EXR을 빼돌려 니키에게 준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3년 전에 니키가 제스를 떠나는 이유도 니키의 일과 사랑이 공존할 수 없음을 알기에 떠난 것이었습니다. 니키는 이제 일과 사랑 중에 사랑을 택했고, 제스와 병원으로 가면서 영화는 끝이 나게 됩니다. 시선을 빼앗기게 된다면 무언가를 이룰 수 있다는 걸 보여주는 사기 액션 영화 포커스. 실제로 이 영화를 보게 되면 캐릭터들의 대사가 다 의미가 있고 계속되는 반전으로 지루할 틈이 없습니다. 그리고 니키 역의 윌 스미스의 연기도 한몫을 하는 이 영화, 킬링타임용으로 추천합니다. 더 좋은 영화로 찾아뵙겠습니다. 이상 시네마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